대표적인 예로 도지코인 디오지이는 이천십삼 년 인터넷에서 유행하던 시바견 밈을 본떠 만들어졌으며 페페코인은 만화 캐릭터를 활용했습니다. 주요 특징, 문화적 가치. 밈코인은 디지털 세계에서 새로운 형태의 문화적 표현이자 금융화된 커뮤니티 상징입니다. 높은 변동성, 유명인의 에스엔에스 게시글 등 외부 요인에 따라 가격이 급등락합니다. 예를 들어 메시의 게시글로 일부 밈코인 가격이 급등한 사례가 있습니다. 저비용 접근성, 초기 투자 비용이 낮아 신규 투자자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밈코인의 구조, 발행 및 운영 메커니즘. 간편한 생성, 누구나 플랫폼을 통해 쉽게 밈코인을 만들 수 있어 매일 새로운 코인이 등장합니다. 커뮤니티 중심, 개발자의 역할이 최소화되며 커뮤니티의 참여와 유행에 따라 가치가 결정됩니다. 도지코인은 초기에 기술적 기능 없이도 커뮤니티 확산만으로 가격이 삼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